자, 두 곡선, 두 곡선, 요놈을 두 곡선, 두 곡선, 요걸 fx라고 하고, fx. 그다음 요거를 gx라고 할게, gx. 두 곡선 fx와 gx가 점 1, c에서 만난다. 그리고 곡선 위의 점에서의 두 접선이 직교한다? 아, 공통 접선이 아니라 이 점에서 만나긴 만나는데 접선이 같은 게 아니라 그 접선이, 그 점에서의 접선이 직교한대. 아, 접선이 직교하는 거니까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인 거지. 기울기의 곱이. 자, 식을 세워볼게 일단. 어쨌든 얘와 얘가 fx와 gx가 1, c에서 만난대. 그럼 뭐 f1은 당연히 g1 함수가 같아야 되는데 그 함수값이 뭐랑 같아야 되냐면 여기 y값 나왔네. c 이렇게. 그럼 여기 1을 대입해. 1을 대입하면은 1 더하기 2a 2a. 자, 여기 1을 대입해. x1을 대입하면 a 더하기 b. 얘가 둘 다 뭐가 돼야 돼? C가 돼야 돼. 자, 일단 이렇게 해놓고, 자, 두 번째. 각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이 직교한데 그 얘기 뭐야? F prime x좌표가 1인 거니까 x좌표가 1일 때 접선의 기울기 f prime 1하고, 그 다음 gx 입장에서는 x좌표가 1일 때 접선의 기울기 g prime 1하고, 얘가 수직이니까 곱하면 얼마가 돼야 돼? 기울기 곱 마이너스 이렇게. 자, 도함수 미리 구할 걸. f prime x는 저거 미분하면, 이거 미분하면 3x제곱. 이거 상수니까 0이지. 그 다음 g prime x는 저거 미분해야지. 2ax 플러스 b. 자, 요식 만들 거야. 여기 1 대입하고 1 대입한 거, 1 대입하고 1 대입한 거, 3 곱하기 가로하고 2a 더하기 b, 얘가 마이너스 1이네. 그럼 6a 더하기 3b는 마이너스 1, 이런 식이 생겼어. 그리고 아까 요 식에서 이렇게 식을 만들면 1 더하기 2a랑 얘랑 같은 거지. 요 a랑 b를 쭉 이항하면 a 마이너스 b는, 자, 요거 1 이항하면 이쪽으로 마이너스 1. 요거를 자, 여기다 갖다 쓰자. 여기는 6a고 3b니까 3 곱할까? 저 식에 3을 곱해. 그러면 3a 빼기 3b는 마이너스 3. 두 개를 더해. 더하면 9a는 마이너스 4. 이거 뭐야? 분수 나오네? 그러네. a는 마이너스 9분의 4. 점 최소한에 이렇게 나온다. 그러면은 어디 대입할까? 좋아. 여기에 대입해서 b를 구하자. 마이너스 9분의 4 빼기 b는 마이너스 1이니까 b는 요걸 넘기면 마이너스 9분의 4에 플러스 1이야. 그래서 9분의 5. 자, b도 구했어. a도 구했어.
C를 구하라고. C 어딨어? 아, 여기 있네, C. C는 A 더하기 B지? 그러면 C는 A 더하기 B니까 A가 마이너스 9분의 4, B는 9분의 5. 계산하면 9분의 1.